요즘같이 무더운 날씨에는 식후 디저트로 빙수 찾는 분들이 많죠. 어, 그런데 팥에 과일에 시럽까지 듬뿍 얹고 나면 그 열량이 두 끼 식사만큼 된다고 합니다. 최우철 기자입니다.
멜론과 딸기 같은 제철 과일을 듬뿍 올려놓고 달콤한 케이크까지 얹은 빙수는 보기에도 먹음직스럽습니다. 무더운 날 이런 빙수 한 그릇 뚝딱 비우면 얼음 덕에 가슴까지 시원해지지만 문제는 엄청난 당분입니다.
먹을 때는 모르고 먹는데 상큼하다고 생각하고 먹는데 다 먹고 나면은 입에 단맛이 남아 있어서.
한 소비자 단체 조사 결과 시중 빙수 한 그릇의 평균 당분은 성인 하루 권장치의 일 점 칠 배에 달했습니다. 특히 과일이나 초콜릿 시럽이 많이 든 이런 빙수의 경우 당분 함량은 백사십 그램 안팎으로 한 그릇을 다 비우면 초콜릿 과자 열 봉지를 한꺼번에 먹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당분이 과하다 보니 빙수 한 그릇의 열량이 성인의 평균 한두 끼 식사량에 육박합니다. 빙질의 차가움과 과일의 신맛을 보완하려고 갖가지 시럽이 많이 쓰이면서 당분과 열량은 갈수록 높아지는 추세입니다.
단순당일 가능성이 많고요. 비만이나 이런 걸로 이어질 수 있을 뿐더러 이제 탄수화물 중독으로 인해서 뭐 나중에도 계속해서 이렇게 탄수화물을 찾게 되는.
업체들이 매장 내부에 제품별 열량과 성분을 자세하게 안내하도록 정부가 지도해야 한다고 소비자 단체들은 주장합니다. 에스비에스 최우철입니다.